요즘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. <laughs> 남편 셔츠에다가 포니 색상을 맞춰서 밑에 하이를 골라줬고요. 요즘 제가 좋아하는 커트로 입었습니다. 신발은 아우터 색상이랑 맞춰줬고요. 가방은 그냥 어제 들었던 검정색 가방으로 들었습니다. 궁금하다. 그 신용카드로 살까? 아, 이거 좋아? 아, 아, 그리고 어우 시원하다 난 이제 자주 입어 네? 춥지도 않아 가자 주아네어을래 항상 방금 음식점만 갔었는데 최근에는 짠 그래서 나는 그때까진 안 물어봤거든 응 어. 노래하는 거 봤는지 응. 나는 사실 헤어질 줄 알았는데 갑자기 여자친구랑 전관적이었어 부터 그런 적 있어? <laughs> 너 내가 만약에 창업하면 어떨 것 같아? 응원할 것 같아 맛조정이 아니잖아 그거는 따라해 봐 <laughs> 아, 애가 집에 안 가. 어. <laughs> 돌아가야 되는데. 어. <laughs> 음, 맛있다. 엄 받아가지고 와 아, 진짜 <laughs> 맛있겠다 잘 어울리겠는데? 그렇지 저녁 먹기로 했 이거 맛있다 음. 음 음, 음. 음~~ 까았다뭐있는걸이거 음. 아, 이제 냉부 봐야 되네. 좀 내가 볼려면. 음. 갈그지금 음. 너무 좋아. 려면다이심산 음. 심학산. 파주에 음. 있는거 아니야? 아, 맞아. <laughs> 세팅. The doors of what I used to call my home, wishing you would come back to me, but not until you've learned to be alone. I wish I could go back and be twelve.